네, 자, 잠시만요. 자, 잠시만요. 네. 자, 여러분들, 우리 배우분들의 목소리를 들어야 하기 때문에. 자, 잠시만. 자, 지금부터는 저요, 저요 안 하고, 자, 소리 안 지르는 걸로. 오케이, 약속. 좋습니다. 오케이, 무언의 뮤트. 네.
제가 여여.
네, 여여 커플을 홍종현 씨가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여여 되셨나요? 앞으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이어서 진세연 씨가 남남 커플 역시나 뮤트. 네. 자, 마지막 남녀 커플은요.
근데 여기 진짜로 진짜로 커플이신 분이 계신가요?
빨간색. 네, 빨간색. 커플 빨간색. 커플 빨간색 입고 계시죠.
아니.
좋습니다. 역시나 정말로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 그리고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영화 4월 29일에 개봉하는 영화 이름 아시죠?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2라는 거 여러분들께 각인시켜드리면서 자, 20년씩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